네, 어, 오늘은 쓰방 교재에 대해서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알스의 쓰방 교재는 십일 번 특별자료에 있어요. 거기에서 이 번 쓰다 보면 한 방에 암기, 이게 쓰방이라는 단어장이죠. 어휘집, 어휘 교재인데 이거를 예스이십사, 어, 요 교재를 한번 구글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어, 다양하게 라- 초등부터 고등까지 어, 이렇게 라인업이 다 돼 있어요. 교재가. 그리고 이거를 예스이십사에서 한번 보면은 유닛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주 그 공 들여서 만든 거라고 이렇게 느끼시죠? 네. 아, 이 교재를 또 알스에서 공부를 할 수, 암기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영상도 보실 수 있는데 이 방법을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자, 이 자료는 이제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클릭해 보면은 중등 뭐 이렇게 쭉 처음부터 보시면은 쓰방 초등 구백부터 해서 중등 실력, 기초, 기초, 기본 이렇게 돼 있죠. 중등은. 그리고 어 중등 기본에 천팔십, 천팔십도 또 따로 있나 보네요. 그리고 고, 고교 실력 상하가 있고요. 숙어집도 있네. 기본 상하도 있고 또 이비에스 연계 상하도 있는데 이 중에서 음, 이제 영상을 볼 수 있는 이제 그 자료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동영상 자료 제공 목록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초등 구백 있고요. 중등 실력, 기초, 기본 그리고 고교 기본 하, 상, 상하 이렇게 돼 있죠. 음, 여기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여기 한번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이걸 어떻게 영상을 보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쓰방 기본의 유닛 이제 요거 공부한다 그러면은 얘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공부를 하겠죠.
Ability.
때, 음, 이 자료에서 L키를 누르면 유튜브 검색을 해요. 자동으로 얘가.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의 일 번이다 그러면은 여기 시청을 누르고 요 이의 일을 클릭하잖아요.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네.
자, 쓰방 중등 기본편 유닛 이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단어죠.
Ability, ability.
Ability는 ability죠. Ability, ability. 자, 적어보죠. Ability, ability, ability. Within이 뭐뭐 이내에 안에서 이런 뜻이죠. 당신의 ability 안에서. Able이 뜻이 뭐였죠? Able이 뭐뭐 할 수 있는 뜻이죠. 자, 아이티와이는 명사 접미사입니다. 할 수 있는 것 하니까 뭐니? 그 사람의 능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within your ability, 당신의 능력 내에서, 능력 안에서 ability, ability. 그 다음 두 번째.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음, 삼 번
A garden spade.
L키 누르죠. L키. 음, 삼에 일 번 시청.
자, 중등 기본편 유닛 삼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Ladder, ladder. 자, 그림에서 느낌이 오죠? Ladder, ladder, ladder. 스펠링 적어보죠. Ladder. 이렇게 ladder. Climb up, 오르다입니다. Ladder를 오르다. Ladder가 뭘까? Ladder. 내려오더라. 어디에서? 음, 사다리에서. 그래서 ladder가 사다리라는 뜻이네요. Electricity 바로 들어갑니다. Electricity, electricity. City 이렇지만 좀 부드럽게 발음돼서 electricity, electricity, electricity. 자, 스펠링 elect, 스펠링 어렵죠? Electro, tr은 추루 추루 발음된다 했죠? Trusty, electricity 됐나요? Electricity의 waste 낭비. 자, waste란 단어도 같이 챙기면 되죠? 뭐의 낭비? 음. 자, elec 할 때 lec, lec 끌려서 깜빡깜빡 트릭을 쓰는 뭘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깜빡깜빡 트릭을 쓰는 전기. Electricity, 전기의 낭비. Spade, spade.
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교재를 주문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좀 할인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쓰방 대표님 연락처를 여기 제공을 해드리니까 어, 여기에 이제 문자로 주문하실 때 알스 영어 유저 이렇게만 명기해 주시면은 어, 시중가에 삼십 퍼센트 할인 제공해 드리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